아, 근데 요즘 주추 엄청 떴더래요. 요즘, 요즘 가광전 그냥 넘어가 요즘. 뭐 가광전에 비하면 업데이트가 좀 알차긴 하죠. 뭐 근데 근데 이 주추 양옆으로 끼고 있는 이 두 새끼는 대체 씨발. 아니 내 릴스에서도 브레인롯 마지막 뜬 게 한 달 전이야. 한 달 전 이 새끼들아. 라이벌은 뭐 로블 에프피에스 중에서는 뭐 잘 만든 편이긴 하죠. 잘 만든 편이죠. 뭐 얘네들은 뭐 알바 아니고 이 브레인롯이랑 노가웃도 해보긴 했는데 뭐 간단하게 하긴 뭐 잘 만든 것 같기도 하고. 블록스 프루츠 이거는 그냥 봇 빼면은 동접자 얼마나 될까? 아, 또 브레인롯이야? 씨발 나 이거 몰라 뭐야 이거. 아까는 아까는 쓰나미였는데 여기는 이제 용암이네. 나 이거 있는지도 몰랐어. 아, 이거 육십구 in the Forest 이거 제 기준에서는 이게 그렇게 오래 헤쳐먹을 만한 건가 싶기도 한데, 아 솔직히 말하면 뭐, 뭐 브레인롯 엔티알 뭐 이런 거보다 뭐 낫다고 생각해요. 네. 근데 나는 이 게임에 별로 그렇게 재미를 못 느끼겠어. 뭐 원래 잼민이 게임이란 건 뭐 어쩔 수 없긴 해요. 어떻게 보면. 뭐 한번 해보기나 해볼까 뭐. 쓰나미에서 느그마를
Two seconds later.
아, 뭐 재미없네요. 네. 뭐 이건 뭐 님들끼리 재밌게 하시고요. 그래서 그래서 이 채널은 이제 어떻게 될 거냐? 이제 뭐 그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사람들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 채널의 방향성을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좀 있을 거예요. 중요한 부분만 딱 말해드리자면은 유튜브 활동을 일단 계속할 예정이긴 합니다. 다만 전에는 영상 주기를 지키고 약간 숙제식으로 냈던 게 있는데 이제부터는 이제 진짜 제가 올리고 싶을 때만 이제 저한테 이 유튜브라는 게 저에겐 절대 본업이 될 수 없는 것 같거든요. 그래가지고 진짜 제 좆대로만 올릴 겁니다. 제가 원래 주력으로 올렸던 게 있잖아요. 아마 다들 저를 이제 가광전으로 인해 알게 됐었을 건데, 아 물론 가광전도 계속할 예정입니다. 물론 가광전에서 더 올릴 컨텐츠는 뭐 딱히, 아니 그 언제 그 업데이트일이 이천구십구 년 뭐냐 일월 일일 그때 한다는 걸로 알림 떴던 걸로 아는데 한번 볼까요 여기? 그래, 이거 이때 사람들은 그냥 일월 일일 날 그때 하는 건 줄 알고 그 디코 서버에도 보면은 그 구십구 명 꽉 차가지고 그 대기 타는 거 보이거든요. 물론 업데이트는 안 됐지만 유저들은 되지도 않는 이제 희망을 품고 어쩌다 보니 그 기도들에 힘입어 다들 주추로 떠나게 되었습니다. 이 씨발 이게 얼마나 대단한 점입니까 이게. 뭐 그 최근에 뭐 개발자가 돌아왔네 마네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뭐 일단 업데이트 하고 옵시다네. 원래 저는 그 업데이트 그 주기 가지고 뭐라 한 적 없었거든요. 근데 이건 씨발 안 해도 너무 안 하잖아 저거. 애초에 저거 일월 일일 저거 어그로는 왜 끈 거냐고 씨발. 근데 그걸 다 쌩까도 애초에 요즘 가광전 유저 꼬라지가 영 형편이 진짜.
그 병신 같은 아웃핏들 모여가지고 점프 점프하면서 한놈 건드리면 단체로 뛰어드는 거 그거. 아 맞아, 님들 그거 알아요? 제 유튜브 영상 중에 그거 있잖아요. 그 가광전 캐릭터 순위 매기는 영상. 다들 가장 반응이 좋던 영상인데 반대로 가장 안 좋은 영상이기도 하죠 이게. 개인적으로 저는 그 영상이 가장 제 기준에선 제일 완성도가 떨어지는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전. 씨발 뭐 허구한 날에 되지도 않는 실력으로 아부리만 좀 터는 새끼가 뭔 가광전 캐릭터 순위를 쳐만들고 있어. 물론 그 영상에 당연히 제 기준이라는 그게 있었지만 계속해서 뭔가 마음에 계속 걸리더라고요 이게. 예능파라는 새끼가 갑자기 뭐 순위를 매기고 있나 이런 생각이 맨날 들거든요 이게. 그리고 그 영상에 댓글 아직도 달려요. 아 근데 솔직히 이거 꼽주려는 거 맞거든요 이거. 뭐냐면은 그 댓글에 애들 능지가 다 보여 이게. 내 영상의 구십구 퍼센트가 재밌는 거 알거든? 근데 그 영상 나온 지 일, 이 년 됐는데 그거 어? 그게 동제공 업데이트 전이란 말이야. 그때 뭐 나오지도 않는 뭐 개인아가로 갔다가 씨 개인아가로가 몇 등이네 뭐네 동제공 아직 스킬 하나밖에 없네 뭐네 이러는데 씨 씨발년들아 내가 너그 전혀 점쟁이 걸렉작도 아니고 씨 니들 발바닥 핥아주는 새끼가 아니라고 이 개새. 그래도 세월이 세월인데 애들 이제 개념이란 거 좀 생겼지 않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아마. 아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영상을 안 올린 이유 중에 이제 전에 영상들이 생각보다 너무 뭐 맞춤법도 형편없고 음질도 개판이고 너무 꼬일 대로 꼬여가지고 저는 오히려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이게. 그땐 방향성도 제대로 안 정하고 그냥 무지성으로 대가리 박던 시절이어가지고 이제 슬슬 좀 안정기를 좀 갖추자라는 생각이고요. 그냥 그렇구나 하고 그냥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
Are so deep inside me, yeah. All these things keep on haunting me, taunting me. I wish I could move on. I hope I can be strong. I want to be free of this.